오.
오케이. 예, 그. 오이? <laughs> Nice, nice, nice. 오케이, 잘 쳤고. 어이구, 튕겼다. 어이구. <laughs> 네, 플루 진행할게요.
그래, 안 아프죠, 안
오이.
어.
오. <laughs> 어이, nice 게임. 아까지. 어, 좋아요. 잘 살렸고. Nice 비. 예, 잘 쳤어요. Nice 패스. 자, good. Nice 게임, nice 게임, nice 게임.
아, 이거를.
<laughs>
얼굴 빨개졌어, 쟤 지금.
네, blue 진행할게요.
시작을 안 했습니다.
자, 여기 blue 삼 번님. 혹시 다칠 수 있으니까 문 좀. 네, 플레이할게요. 자, 플레이, 플레이. 오케이, good. 잘 뺐다. Nice. 자, 수비가, 수비가. 오케이, 잘 뺐다. 마무리까지. 오. <laughs> Nice. 자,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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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오, 자, 잠시 끊어갈게요. 네, 잠시 끊어가겠습니다. 예, 네, 플레이할게요.
밟아서 넘어졌어. 핸드폰 들고 하네.
자, 다음 아웃 되면 킵 교대할게요. 다음 아웃 되면. <laughs> Nice 골. 자, 팀 킵 교대하고 진행할게요. 골키퍼 교대하겠습니다. 자, 킵 교대하고 진행할게요. 자, 다음 번호. 네, 플레이할게요.
오, 좋았다. 아이고, 까비. 아, 수비가? 네, 볼로 진행할게요. 나이스 수비. 오, 나이스. 자, 중앙에 진행하겠습니다. 네, 플레이할게요. 아, nice. Good shot. 어, 뭐야.
오.
오. 아, good shot. 잘 때렸어요. 네, 어, 네, 진행하시면 돼요. 진행하시면 돼요.
근데 이 새끼야 밀지 마.
네, 어우, 까비. 나이스. 잘 봤어요. 잘 봤어요. 잘 봤어. 나이스 패스. 오, 나이스 킥. <laughs> 자, 까지, 까지. 어우, 잡았다. 오, 나이스 패스. Good 패스, good 패스. 자, 다음 아웃 킵 교대할게요. 자, 양팀 킵 교대하고 진행하겠습니다. 골키퍼 교대하고 진행할게요. 자, 다음 번호. 예, 플레이.
오, 잘 줬다.
안 되죠? 상황이죠?
자, 수비 good! Nice 수비.
One more, one more time, one more.
오, 자, 까비, 까비, 까비.
아, 쏘리, 쏘리.
근데 스타일?
나이스.
오케이, 잘 줬다. 어이, 까비. <laughs> 나이스.
골대, 골대, 골대.
아니 아니 아니.
골대 아니야?
인도.
우기지 마. 아, 까비 알론소.
오.
나이스. 어.
네, 진행할게요. 어, 다 그대로. <laughs> 자, 그, 나이스. 자, 다음 아웃 되면 양팀 킵 교대하겠습니다. 다음 아웃 되면. 아이.
해백.
자, 원투 좋아. 나이스, 수비 good.
오, 미끄러.
아, 나이스 골. 자, 양팀 킵 교대하고 진행할게요. 종료 이 분 남았습니다. 네, 플레이. 오케이, 아, 잘 좋은데.
킵, 킵. 아유,
네, 플레이.
오, 연결됐다. 아하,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물건이다, 물건.
까비 까비. 아이.
아, 자, 블루 진행할게요.
아, 형. 아, 나. 예? 아!
자, 종료 일 분 남았습니다.
올라 올라. 아, 아, 너, 너 라인 탔잖아. 오케이, 아웃이야.
<laughs> 자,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라인 타는 게 아웃이야. 아.
아, 나이스.
네.
괜찮습니다.
네, 뒤에서 진행할게요, 뒤에서. 어이구, 네, 오렌지.
우리 거야?
네, 오렌지에요, 오렌지.
예.
자, 오렌지. 오렌지, 오렌지. 아, 오렌지요.
가운데! 백!
<laughs> 자, 마지막 공격 진행할게요. 아웃되면 쿼터 종료하겠습니다. 아웃되면. 예, 잘 끝냈고. 나이스, 잘 돌았다. Good. 네, 쿼터 종료하겠습니다.